했던 그거 GROUP by를 한번 또 추가를 해보죠. GROUP CR 요거 추가. 자, 그러면 우선 봅시다. 이렇게 해볼까요? ID별 구매 내역이 있는 사용자의 ID별 이름, ID, 그 다음 총 합계 금액 요걸 출력해 볼까요? ID별로 사용자의 이름과 ID 총 합계 금액 얘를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이름이 필요하니까 이름은 user 테이블에 있으니까 총 합계 금액은 buy 테이블에 있는 정보죠. 그래서 두 개를 join할 수밖에 없어요. 이름이 필요해요. 이름은 buy 테이블에 없습니다. 그럼 우선은 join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우선 출력할 거 select, 그죠? 그 다음에 ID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뭐 buy 테이블은 user 테이블은 아무거나 쓰면 됩니다. user ID. 그 다음에 이름은 user 테이블에 있죠. user 테이블. 그 다음에 자, 총 합계 금액 우리가 sum 이렇게 했죠. 그러면 여기서도 지정을 해줘야 돼요. buy 테이블에 있는 price와 그 다음 buy 테이블에 있는 amount 요거 합계 금액 구해야 됩니다. 똑같이 얘는 name은 user 테이블에 있는 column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join이 필요하죠. 그 다음 from 그 다음 뭐 user 테이블 h u 그 다음 join 뭐랑 buy 테이블이랑 join 할 거죠. 그렇죠? buy 테이블. 그 다음 on user 테이블의 user ID equal buy 테이블의 user ID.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join까지 했습니다. 그렇죠? Join 한 다음에 뭘 했냐면 ID별로, 그죠? ID별로 했으니까 집계함수 들어갔고 ID별로 이 결과를 확인하고 싶기 때문에 GROUP by, 이제 뒤에 group by를 붙여줘야 되는 GROUP.
By buy 테이블의 user ID. 그렇죠? 아이디별로 내가 합계 금액 보고 그 다음 해당 아이디에 대한 이름도 확인하고 싶어요. 그래서 자, 묶어준데 뭘? 아이디별로 구매한 사용자의 아이디별로 합계 금액, 이름, 아이디를 확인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group by가 추가됐을 때 그렇죠. 그랬더니 구매한 사용자가, 왜냐면 전체 원래는 구매 내역이 12개인데 중복으로 구매한 사용자가 있죠. 그래서 결과는 총 5개입니다. 그랬을 때 아이디별로 그 다음 각각 아이디마다 해당 사용자의 이름이 user 테이블에 있기 때문에 이름의 전체 합계 금액은 buy 테이블에 있는 합계 금액이에요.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결과가 group by가 붙었을 때 그러면 아까 얘기했었죠? JOIN이 어쨌든 우선순위예요. 응? JOIN이 먼저고 그 다음에 조건절, 그 다음에 GROUP BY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순서가. 그러면 여기에 이번에는 구매 내역이 있는 상품의 상품별 상품명 그 다음 제조사명 그 다음 총 합계 금액 얘를 출력해 볼까요? 이번에는 상품 테이블하고 buy 테이블을 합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뭐가 있냐면 상품별로 총 합계 금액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우선 조회 select. 자, 상품명은 buy 테이블에도 있고 PROD 테이블에도 있습니다. PROD name. 그 다음 제조사는 PROD 테이블에 있죠. PROD COM. 합계 금액 아까 똑같아요. 합계 금액은 buy 테이블에 PR price 곱하기 buy 테이블에 AMOUNT from PROD 테이블 as P. 그렇죠? JOIN 뭐랑 buy 테이블이랑 buy 테이블 as B. 그렇죠? On 이번에는 뭐가 기준이냐면 PROD. 그렇죠? name이 기준입니다. 상품별이라 했으니 buy 테이블에 PROD name. 자, 그런데 뭘로? 그룹을 묶는데 뭘로? 상품의 상품별이라 했습니다. 상품, 그죠? 상품이 기준이니까 GROUP BY Buy 테이블에 상품 이름을 기준으로 각각 총 합계 금액을 출력하겠다. 그 얘기죠. 총 합계 금액 확인해 봅시다. 그랬더니 상품별로는 총 6개의 상품이 구매 내역에 등록되어 있는데 각각 제조사하고 전체 상품에 대한 금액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거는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순서가 JOIN 먼저, 그 다음 GROUP BY 순서. 이번에는 그러면 조건을 또 하나 달아보죠. 조건 봅시다. 뭘 제일 많이 주문했지? 운동화를 합시다. 운동화를 구매한 사용자의 아이디별 아이디, 그 다음 지역, 평균 금액 출력 이렇게 해볼까요? 운동화를 구매한 사용자의 아이디별 아이디하고 그 다음 지역하고 평균 금액을 출력하겠습니다. 조건이 하나 붙었죠? 상품명이 운동화인데 그걸 구매한 사용자의 각각의 아이디별로 평균 금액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select. 자, 아이디는 buy 테이블에 user ID 이걸 가지고 오면 되고, 자, 지역은 user 테이블에 있죠. 그죠? user 테이블에 ADDR. 그 다음 평균 금액 average buy 테이블에 price 곱하기 buy 테이블에 OU, AMOUNT from user 테이블. 그죠? user 테이블. 그 다음 JOIN buy 테이블. 그 다음에는 자, on user 테이블에 user 테이블하고 join 할 거니까 user ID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운동화를 구매한 사용자라고 했죠. 그랬더니 응? 운동화를 구매한 사용자 where 조건이 있네요. 조건. 그죠? 조건. 운동화는 buy 테이블에 prod name이 운동화입니다. 그죠? 운동화. 이걸 구한 다음에 뭘 id별로 확인할 거니까 GROUP BY gr 그죠? ID 별, user buy 테이블의 user ID 이렇게 할까요? 순서가 조건절 맞나? 헷갈립니다. 조건이 먼저 오고 그다음 해당 조건에 대한 결과를 다 조회한 다음에 조건에 대한 결과를 내고 그걸 다시 사용자별로 ID, 주소, 평균 금액 그렇게 조회를 합니다. 한번 해보죠. 그렇죠? 그랬더니 운동화를 구매한 사용자는 KBS, BBK 두 번밖에 없네요. 아마 각각 한 번씩 주면 보자. 운동화 KBS는 한 번, 그 다음에 한 번 주문했으니까 평균 금액이 어차피 한 번이니까 60원이고 BBK가 60원짜리 두 번을 주문했네요. 그렇죠? BBK가 60원짜리 두 번 주문했으니까 평균이 60원 맞습니다. 그래서 KBS는 한 번 주문했고 BBK는 두 번 주문했는데 각각 60원씩. 그러니까 평균 금액 60원 맞죠? 한 번 주문할 때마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이제 갈수록 코드가 길어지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GROUP by. GROUP by 조건 앞에 group by가 뒤에 붙어요. 그러면 얘를 한번 해보자. 제조사가 아까 LG가 많았으니까 제조사가 LG 상품별 총합계 금액, 상품별 상품명, 그 다음 총합계 금액, 재고 수량, 총합계 금액을 조회하시오. 요걸 한번 풀어보십시오. 이번에는 상품 PROD. 자, 우선 조회할 거부터 뭐 상품의 상품명 조회하라고 되어 있네요. Name. 그 다음 재고 수량은 상품 테이블에 있습니다. 그래서 PROD. 얘가 재고 수량. 총 합계는 sum 해서 buy 테이블에 price 곱하기 buy 테이블에 AMOUNT 이러면 되고, from 먼저 PROD 테이블 JOIN buy 테이블. 여기서 이거 있죠? 여기에 순서는 buy 테이블에 먼저 와도 되고 PROD 테이블에 먼저 와도 돼요. 응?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기준이 되는 테이블을 먼저 쓰고 이걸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을 그냥 뒤에 쓰는 순서로 그냥 씁니다. 기억하기 그냥 순서대로 하려고.
근데 이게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게 먼저 와도 되고 이거 먼저 와도 돼요. 그냥 저는 이제 그냥 그렇게 하는 게 편해서 그냥 얘가 기준 테이블이고 얘가 이걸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이라 그냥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on user 테이블, 아니 PROD 테이블에 PROD 상품 기준이니까 name equal buy 테이블에. 자, 그런데 조건이 붙어 있네요. 뭐 제조회사가 LG전자죠. 그럼 제조회사는 여기 있죠. PROD 테이블에 있습니다. 그래서 PROD COME LG전자. 얘가 조건이죠. LG전자. 그 다음에 GROUP BY GROUP 뭐가 상품별 이랬으니까 buy 테이블에 PROD name 이것별로 LG전자, 그래서 LG전자를 구매한 내역 중에 상품 이름, 재고 수량, 총합계 금액 이렇게 구하겠다. 그 얘기. 그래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아까 LG전자가 노트북하고 메모리였죠. 그게 총 전체 노트북과 메모리는 합계 금액이 1,000원이고 메모리는 800원이네요. 봅시다. 노트북은 1,000원 한 번 구매했고 메모리도 한 번밖에 구매를 안 했네요. 그래서 85 곱하기 10에서 800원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집계 함수에 대한 조건을 한번 걸어볼까요? 집계 함수에 대한 결과를 시작보고 이번에는 총 합계 금액이 총합계 sum 운동화 이건 상품별이고 200원 이상인 거 총합계 금액이 200원 이상인 구매 내역에서 ID, ID별, ID, 이름, 지역, 그 다음 총 합계 금액, 그죠? 을 조회하고 합계 금액 포함하고 다 써봅시다. 내림차순 정렬 이렇게 할까요? 자, 우선 조회할 건 아이디하고 이름, 지역, 총합계 금액이네요. 아이디, 이름과 지역은 user 테이블, 아이디하고 총합계 금액은 buy 테이블. 그렇죠? 그래서 우선 select, 자, buy 테이블에 있는 user ID, 그 다음 user 테이블에 있는 name과 user 테이블에 있는 지역, 그 다음 총 합계 금액, buy 테이블에 있는 price 곱하기 buy 테이블에 있는 amount, 얘가 필요하죠. From user tbl as u, 그 다음 join buy table. 자, 그 다음에 on user 테이블에 user ID. 이제 얘는 기본 형태를 그냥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자동으로 외워집니다. 그랬는데 조건이 총 합계 금액이 200원 이상이다. 이거는 우리가 조건에 뭐가 들어가냐? sum 집계 함수가 들어가죠. 그래서 where 조건절은 못 씁니다. 그래서 GROUP by를 한 다음에, 왜냐 아이디별로 했으니까 O, U, P 얘가 먼저, 순서가 얘가 먼저예요. 아이디별로 buy 테이블에 user ID. 그 다음에 합계 금액이 200원 이상, 얘는 이 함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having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뒤에 having 이 순서가 붙어야 돼요. Having 순서가 having 뭐 요거, 그죠? 요게 천재 총 sum이 뭐고 200원 이상, 그죠? 그 다음에 정렬이 맨 마지막이에요. 그렇죠? 다 구하고 그걸 정렬하겠다. Order by, 그렇죠? Order by 뭐 합계 금액, 총 합계 금액이 내림차순 큰 거부터 정렬하겠다 이 얘기죠. 이렇게 됩니다. Join을 한 다음에 원래 join 다음에 단순 조건은 where 조건문이에요. 근데 얘가 단순 조건문이 아니고 조건문 안에 지금 함수가 들어갑니다. 집계 함수가. 그렇죠? 그래서 GROUP by 다음에 having 얘가 순서예요. 함수가 들어간 건 having이라 했습니다. 왜냐? GROUP by 한 다음에 결과를 도출한 다음에 이 결과 중에서 뭐 얘를 먼저 구해야 되죠. Sum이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 sum에 대한 총 200원 이상을 조건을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먼저란 말이에요. 순서가. GROUP by 한 다음에 그 결과에서 총 합계 금액 sum이 200원 이상인 걸 했기 때문에 순서가 얘가 먼저 도출. 그 다음에 having 전체 조건에 맞는 것까지 싹 검색하고 그 다음 맨 마지막이 정렬이에요. 정렬은 결과에 영향을 안 주고 순서만 바꾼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가 정렬까지 하면 전체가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총 합계 금액이 1920원, 1210원, 200원, 200원 이상이라 했으니까 총 3명인데 정렬이 합계 금액이 큰 순서인 내림차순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by 테이블 이번에는 얘네 두 개 한번 보죠. PROD 테이블에 뭐 이렇게 보죠. 이번에는 구매 횟수가 두 번 이상, 2인 이상인 구매 내역에서 상품별, 상품명, 그 다음 구매 횟수, 상품명, 그 다음 재고 수량, 그 다음 구매 횟수 출력, 그 다음에는 상품명 오름차순 정렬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재고 수량이 있으니까 상품 테이블하고 JOIN 할 거예요. 우선 조회할 거 by 테이블에 PROD name, 그 다음에 재고 수량은 그죠? 상품 테이블에 있네요. PROD stock OCK, 그 다음 구매 횟수 카운트, 그죠? 뭘 셀까요? 구매 횟수, 상품별 구매 횟수입니다. 그러면 상품별로 몇 번 구매했는지를 세려면 이 상품명을 세야 되죠? 운동화는 운동화 한 번, 두 번, 세 번이고 노트북 한 번, 모니터 두 번, 청바지 두 번, 그죠? 책 세 번. 상품 이름을 세죠, 우리가. 그래서 셀 거 상품별이죠. 만약에 아이디별로 구매 횟수는 아이디를 세고 상품별 구매 횟수는 상품을 세면 됩니다. 그래서 by 테이블에 PROD name 얘를 세면 된다 이 말이에요. From PROD TBL as P, 그 다음 JOIN. 이제 요거는 이제 요 정도는 계속 자연스럽게 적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 on PROD name, 상품 정보니까 by 테이블에 PROD name. 자, 그런데 조건이 있네요. 근데 조건은 구매수 얘가 2인 이상이야. 그래서 where 조건절 안 되죠. 그냥 바로 GROUP by로 넘어갑니다. GR. 뭐 상품별이라 했으니까 by 테이블에 PROD name 얘가 기준이 되고 이제 뭐가 구매 횟수가 2인 이상 요걸 해야 되네요. 그러면 뭐 having ing 뭐 요거 그죠? 상품별 구매 횟수가 2인 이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정렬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order by 뭘 정렬해라 했냐면 상품명 오름차순 정렬이네요. 그래서 buy 테이블에 prod name 얘를 ASC 이렇게 해라. 예. 상품 이름 순서대로 정렬하겠다. 한번 봅시다. 구매 횟수가 2번 이상인가? 아까 청바지하고 뭐 책하고 그런 것들이 2번 이상이네요. 모니터, 운동화, 책, 청바지. 운동화도 있고 청바지도 있고 모니터. 아까 모니터도 2번 이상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 횟수별로 그 다음에 재고 수량까지. 그 다음에 PROD name 기준으로 한글이니까 한글 정렬하고 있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이제 갈수록 얘가 그렇죠. 살이 붙으니까 select from join 여기까지는 join on까지는 정해져 있고 그 다음이 where 조건절, 그 다음 집계 함수에 대한 조건은 group by 한 다음에 having 조건, 그 다음은 마지막은 정렬이에요. 순서가 그죠? 정렬입니다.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굳이 안 외우려 하더라도. 그래서 나중에 과제로 내드릴 테니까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자,